할렐루야. 오늘은 거기서 만나고 라는 제목으로 출애굽기 25장 22절과 29장 42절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25장 22절입니다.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29장 42절입니다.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 회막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언제나 어느 곳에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하신 하나님은 모든 시간과 장소가 하나님의 것이지만 출애굽한 이스라엘과 만남의 시간과 장소를 정해주시고 거기서 너와 만나고 너희와 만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곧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성막과 성전에서 만날 수 있다고 하는 하나님의 편재적 속성으로 거룩히 구별하여 약속하신 시간에 거기서 개인과 공동체로 만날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신약에 와서는 한 곳에만 머물러 갇혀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고난과 부활 후 임하신 성령의 역사로 하나님의 편재성, 곧 어느 곳에서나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을 강조하시며 하나님의 편재적 특성으로 드러내십니다. 구약의 정한 시간과 정한 곳에서 만날 수 있는 하나님과 신약의 어느 시 어느 곳에서 만날 수 있다는 신앙 개념이 충돌이 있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코로나는 더욱 이 두 개념의 상충으로 번민하게 합니다. 현대에 와서는 어느 시든 어느 곳이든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이 강조하는 시대로 편향되어 있습니다. 더욱 강조하다 보니 온라인 예배가 종교개혁적 혁명이라고 정의하기까지 합니다. 출애굽시키신 하나님은 모세와만 만나시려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과 만나고 싶어 하십니다. 거기서 너희와 만나거라고 하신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매주의 예배는 거기서 너희와 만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그분의 음성은 지금도 동일하고 유효합니다. 사람의 편의와 편리에 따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기준으로 돌아보아 성경에 비추어 예배자의 모습, 예배로 모이는 공동체의 의미를 깊이 새겨보아야 할 때가 바로 지금입니다. 하나님의 치우쳐 계심과 하나님의 편만하심은 시도와 처소에 따라 선택적으로 적용할 것이 아닙니다. 지금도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과 만남의 장소를 의미 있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구약과 신약의 두 가지의 편재성을 합하여 관통하십니다.
그러므로 거기서 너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라고 하신 하나님의 깊은 마음을 이해하고 주를 향한 걸음을 힘차게 내딛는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배의 주인이시고 예배의 대상이신 하나님 아버지, 빈약해지고 허약해진 우리의 공동체로서의 예배의 모습은 어떠한가요? 예배가 예배되게 하려는 그 열심과 열정을 말씀에 의지하여 이기는 우리 교회 되도록 인도해 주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